당장 급전이 필요한데 방법이 떠오르지 않으셨나요? 카드만 있다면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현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이건 단순한 대출이 아니에요. 복잡한 서류 없이 본인 인증만으로 시작할 수 있죠. 프렌즈뱅크는 비공식 경로가 아닌 정식 등록된 시스템으로 투명하게 운영됩니다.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고 할부 기능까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요. 갑작스러운 병원비, 이사 비용, 혹은 월세 연체까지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순간이죠. 그럴 때 신용카드 현금화는 복잡함 없이 빠르게 도와줍니다. 실제 입금까지 평균 십 분이면 충분하니까요. 무직자, 프리랜서, 자영업자 모두 환영합니다. 신용카드만 있으면 조건은 끝! 프렌즈뱅크는 고객마다 상황을 파악해 최적의 현금화 방법을 안내합니다. 불안하거나 위험할까 걱정되셨나요? 수많은 후기가 신뢰를 증명합니다. 수수료는 사전에 안내되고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숨겨진 조건은 전혀 없어요. 특히 대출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신용카드 현금화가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되죠. 프렌즈뱅크는 시간, 방식, 금액까지 전부 고객 맞춤형으로 진행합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해결하고 싶은 순간 있잖아요. 그럴 때 저희가 있습니다. 고민보다 빠른 선택, 프렌즈뱅크에 맡겨주세요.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여유를 만듭니다. 신용카드, 이제는 더 현명하게 써보세요.